규슈 지방의 행정 경제의 중심지 후쿠오카시. 사 년 전 성황리에 문을 열었던 리틀 아시아 마켓 상점가의 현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경기 침체와 임금 정체가 장기간 이어지며 인력 부족에 시달려온 상점가의 가게들이 하나둘 문을 닫기 시작한 겁니다. 단기 계약직 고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 식당. 최근 일본인 알바생들이 급여가 높은 외국이나 도쿄로 가는 경우가 늘어 종업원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ベトナムでもいい給料もらってる人がたくさん出てくるし、で逆に今韓国とか台湾とか行きたいと思ってる人が結構増えてるみたいですね。
후쿠오카현의 최저시급이 구백사십일 엔인 반면 캐나다는 후쿠오카현의 최저시급의 두 배, 호주는 이 점 오 배에 달합니다. 지난 삼십 년간 오이시디 국가들의 임금이 꾸준히 상승해온 반면 일본의 평균 임금은 사 점 사 퍼센트 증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돈을 벌며 여행, 공부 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워킹홀리데이 비자. 최근 호주, 캐나다 등지의 워킹홀리데이 비자 발급 건수가 급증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해외에서 돈을 벌어오고 싶다는 청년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傾向としてはその稼ぎたいというキーワードがあの最初に入ってくることがやっぱ増えてきたかなと思います。ちょっとその日本の経済状況とか、まあ、給料がやっぱり上がりきれない、でも物価は上がってるとか、そういう閉塞感からそういった海外にっていう目を向けてる方が増えてきてるのも事実かもしれない。
이천이십삼 년엔 일본 청년들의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발급 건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일본 청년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가장 많이 입국하고 있는 호주. 히우라 씨가 육 개월 전 호주 시드니에서의 워킹홀리데이를 선택한 이유는 높은 시급 때문입니다. 정규직이 아닌 알바생도 주말 공휴일에 받는 시급이 일본 최저시급의 다섯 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一応平日の月から金がの時給はさんじゅうドルになってて、で土日とか祝日だったら double pay になるので、だいたいろくじゅう、ごじゅうからろくじゅうぐらい。日本だったらだいたいせんえんとかで、まあ、あのオーストラリアドルだったらじゅうドルとかだと思うんですけど、なので、まあ、にばいさんばいぐらいですかね。
청년들의 해외 진출은 서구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신주쿠에 최근 문을 연 요리학교. 도쿄 신주쿠의 이 요리학교에서는 스시와 닭꼬치 요리 등을 수강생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수강생들은 요리학교 수료 후 일본의 음식점에 취업을 하거나 일본에서 창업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급여가 상당 기간 정체되며 최근에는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에서 해외 취업과 창업을 목표로 요리를 배우는 수강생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단기간에 실력 있는 일식 요리사를 키워내는 이곳.
수강생 가지 씨는 경제 성장의 가능성이 있는 베트남에서의 창업을 목표로 초밥 요리를 배우고 있습니다.
なんかその発展途上の、えー、国に行きたいと言ってる生徒の希望があるので、海外志向の方がまあ今回はさんにんのうちふたりふたりほどが海外に行きたいと言ってるので、はい、でも海外で通用するお寿司を学びたいというよりも、えー、日本のちゃんとしたお寿司を学んで海外でやりたいという感じなので。
베트남에 비해 성장 잠재력이 떨어지고 있는 일본에 남는 것이 오히려 위험 부담이 더 크다는 가지 씨.
改めて帰ってきて、あのそのせんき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ねんだいとかと比べると、まあ、全然もう落ちてるな。日本の経済がもうこれから衰退していく中で、ちょっと自分から見ても日本の未来って見えない。やっぱりお寿司にしても何やるにしても、まあ、起業するならやはり日本、あの日本を出た海外でやりたいなと思ってます。
임금이 높은 서구의 국가들과 경제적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동남아시아에서 가능성을 찾고 있는 일본 청년들. 삼십 년간의 침체 속에서 이들의 이탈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피디특파원 이성범입니다.